정신 나갔어. 뭐해?
무창포, 돌돌, 부산 자연산회를 직접 그 사장님이 서울대 성악과를 나오셔갖고 그 얼마 전에도 야, 해 뜨는 한번 보세요. 덥네요. 자, 여기는 대천 터미널, 대천 전통시장이 바로 대천 터미널 뒤에 있어요. 예, 엄청 서울도 엄청 더울 텐데, 아, 오늘 아주 날씨가 푹푹 찝니다. 예, 중앙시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천 전통시장 뻥튀기 한번 보세요. 뻥튀기 어떻게 튀기는지. 와, 그 쌀을 저렇게 쌀이 조금 나오면, 자, 쌀이 저렇게 딱 던져주고 한 방에 빵! 이야, 여기 사장님네 멍멍이 아메리칸 블랙. 야, 너 아무튼 엄청 온순한 대천시장의 명물.
얘 물어요? 발 줘봐.
먹이나 달라고 하는, 야,
악수 한번 하자. 악수 한번 해. 이 떡대 좀 봐요, 떡대.
떡대 구경하고 갑니다. 떡대.
완전 떡대야, 떡대.
야, 덩치가 아주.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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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그래요. 떡대 봐요, 떡대.
와,
그래요. 그래요. 발 줘봐.
그래요, 잘 있어라.
악수 한번 하자. 악수 한 번만 하자.